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이렇게 최근에 다시 얘기가 되고 있는 12.12 군사 쿠데타, 군사 반란에 대한 얘기를 여러 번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운명적인 연희동 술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날 수경사 헌병단 부단장이었던 신윤희 중령이 술이 만취하고 대취한 장태완 수경사령관을 제압하기 위해서 무력을 사용했다. 누군가가 말려주기를 바라는데 어쩔 수가 없었다. 이렇게 거짓 얘기를 했는데요. 그날의 결론은 술이 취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 평소에 정승하 육군 참모총장 겸 계엄사령관을 체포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만일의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정 총장을 지지할 것으로 생각되는 정병주 특전사령관, 장태완 수경사령관, 김진기 헌병감을 묶어둘 필요가 있다는 게 전두환 장군의 생각이었어요. <coughs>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김진기 헌병감은 32년생인데 전두환 장군보다는 한 살이 어립니다만은 한국전쟁의 경험이 있고요. 헌병병과라는 특가병과라는 이유로 진급이 좀 늦었어요. 이 사람은. 그래 헌병감이었고 정승하 장군의 신임을 듬뿍 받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장태완 장군은 교육참모부 차장으로 있다가 1979년 11월 16일 종합학교 출신으로 발탁이 돼가지고 <coughs> 수경사령관으로 갔고, 정병주 특전사령관은 뭐 특전사령관으로 계속 있었던 사람인데, 그런데 그날 술자리에 있어가지고 연희동 가정집에서 했어요. 민마담이라고 전두환 장군하고 같이 이제 뭐랄까 좀 이렇게 사이가 돈독한 민마담이 그 술자리를 마련을 했는데, 그 술자리가 이제 술이 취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는 것은, 전두환 장군은 뭐 약속은 안 돼 있었지만 미리 준비한 대로 총리 공관에 가서 최규하 대통령 권한대행을 <coughs> 만나고 정 총장 연행 재가를 받으려고 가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우국일 참모장이 이제 대신 그 자리에 갔어요. 갔는데 이제 그때 이제 겜에 빠뜨리기 위해 가지고 헌병단장이었던 수경사 헌병단장이었고 그날 준장 진급자로 내정된 조흥 헌병단장을 <coughs> 보냈어요.
술자리에 보내가지고 분위기를 좀 띄우라고. 그래 이제 술자리에 이제 참석을 했는데, 일단 김진기 헌병감은 전두환 보안사령관보다 계급이 하나 낮았기 때문에 술자리를 부담스러워했어요. 그리고 장태완 수경사령관의 경우에는 73년인가요? 74년인가요? 그 수경사 참모장으로 있던 시절, 진종채 장군이 수경사령관으로 왔던 시절 참모장으로 있었는데, 그때 자기한테 바락바락 대들고 말도 안 듣는 그 김상구 중령이라고 전두환 장군의 동서, 그러니까 이순재 여사 여동생과 결혼했던 김상구 중령을 보직 해임시키고 군에서 내쫓았어요. 상부에 얘기를 해가지고. 그런 악연이 있었기 때문에 그날 전두환 장군도 임석하지 않은 상태에서 술을 많이 마실 수 있는 분위기도 아니었고, 그나마 정병주 특전사령관이 술을 몇 잔 마신 거는 있는데, 그날 자기의 임무도 모르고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술자리만 이어나가면 된다고 생각한 우국일 참모장의 경우에도 술을 막 권하지를 않았죠. 그래서 그날 술을 제대로 마셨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날 술자리에서 술을 부어라 마시라 하지 못하고 분위기를 못 이끈 죄로 우국일 장군이 1년 만에 그 국방부 장군으로 있다가 별 하나에서 그냥 예편돼요. 그날 할 일을 못했다고. 하지만 우국일 장군도 어쩔 수는 없는 게, 그날 모임도 몰랐고 하나의 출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12.12 군사 반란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는데 뭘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날 그 술자리는 거하게 술을 마신 자리가 아니었고 형식적으로 서너 잔 마신 것에 불과한 술자리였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